내과 의사 김상목입니다. 아, 이번 강의 제십삼 강은 아, 여기에 칠판에서 어, 그림을 그려놨는데 자아 개념을 아주 재밌게 저기 에, 다원적으로 에, 표, 표현하면서 이 자아 자부심을 더 실감나게 표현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용은 자아 자부심인데, 아, 이건 내가 생각엔 창조적인 그림입니다. 이게 또 더 재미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시를 하는 건데요. 이 그림은 이게 히드라, 상상의 히드라 모델이라고 이런 그림을 통해서 자아 개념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찾아보니까 어, 내 영감에 의해서 히드라라는 것이 어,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바닷속에 이제 히, 히드라라는 것은 이제 강장 동물의 일종으로 촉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닷속에 들어있는 플랑크톤 뭐 그런 미세 물질을 흡수해 가지고 이제 생활하는 동물입니다, 이게. 그래서 촉수가 뭐 세 개 있을 수도 있고 열 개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 이게 좀 특이한 동물이기 때문에, 아, 예를 들어서 그리스 시대의 신화에서 어, 히드라라는 괴물에 관한 어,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도 히드라라는 동물이 상당히 특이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이제, 에, 히드라, 어, 귀신이라고 할까? 또는 뭐 괴물이라고 할까? 그런 것이, 에, 에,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바위, 바다에 이제 바위가 있다면은 이게 부착이 돼 가지고 히드라는 생활을 하는데요. 이제 이 그림이 이제 굉장히 역동적이고 활동적이어서, 어, 이걸 인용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촉수가 하나, 둘, 세 가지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개인적인 이상장아, 자아 개념이 한 사람 안에 이제 내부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 강한 자아도 있을 수 있고요. 개인에 따라서. 또는 참된 자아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왜곡된 자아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자아 종류와 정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의 이제 자아가 있는데, 간단히 말해서 개인 자아, 이상 자아, 이제 개인이 추구하는 가장 이상적인 목표, 그게 이제 이상 자아인데요. 그러니까 뭐, 뭐든지 그래요. 자기가 성공하고 행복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자, 가장 이상적으로 목표를 달성했을 때는 결국은 각 개인이 에, 개인적인 자아의식을 강하게 발휘함으로써 아, 성공하고 행복을 찾을 수 있다. 그런 아, 걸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에, 개인 현실 자아, 이게 이상적인 아이디어란 이상이 아니라 여기는 현실적이고 현실적인 자아. 근데 이쪽에도 이제 개인 현실 자아가 있는데 여기도 보면 약하고 왜곡된 자아, 약하고 왜곡된 자아, 이렇게 좀 복잡하게 있는데 결국은 이런 개념이나 도표가 이 어려운 학문을 빨리 이해하고 서로 discussion을 할 수 있는 용어들이랄지 이런 게 개념이 머릿속에 잘 심어지고 잘 훈련할 수 있는 어, 어, 계기가 되기 때문에 내가 이 도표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를 들면은 아, 우리 동양 사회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이제 집단 자아의식, 집단 집단 자아의식이 강한 나라는 이상 자아하고 어, 현실 자아하고 이제 이렇게 같이 이제 움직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서양에서 강한 이제 개인적, 개인적인 자아의식일 때는 이제 이게 왜곡된 자아도 통틀어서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죠. 이제 동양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자아가 발달하는 것에 따라서 조금 성질이 다르죠. 이것은 개인적인 거고, 이것은 이제 상대방의 히드라 모델이라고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서로 공동생활을 할 때 자신하고 상대하고 이렇게 교류를 할 때, 소통을 할 때, 이제 이, 이것이 이제 상대방의 에, 에, 자아가 이제 세 가지가 이, 있는 거고, 결국은 같은 한 개인의 이게 다 이제 있는 것을 표시하는 거고, 이것은 이제 자기 자신의 이제 아, 자아 개념을 이야기한 거고요. 여기는 이제 사회 국가의 히드라 모델이라고, 그리고 이제 나와 상대뿐만 아니라 우리 국가나 공동생활체, 가정을 포함해서 가정의 사회 또는 이제 공동체, 에, 에, 국가 그런 개념이 들어있고, 그때는 또 이, 이 자아가 이제 따로 이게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차차차차 이제 아, 이걸 발전시켜서 설명을 쉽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뭐, 어, 도표는, 아, 그림은 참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에, 지난 강의 때 자아능력, 어, 도표를 제시한 바가 있는데, 이제 한, 한 가지 빠트려진 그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시 리뷰를 하면은, 예, 이제 칠 번을, 어, 구 번을 봅시다. 구 번은 당신은 무언가 잘 안 되면 그 책임이나 비난을 자기에게 돌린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책임을 자, 자신에게 돌리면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예를 들어서 공평하게 자기가 양심적으로 정직하게 이것을 판단하고 자기 자신을, 어, 어, 평가를 했을 때는 양심과 정직이 없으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것을 속이고 자기가, 아, 자아자부심을, 어, 정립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왜곡된 겁니다. 예, 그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이제 강하고 참된 자아 자부심 개인적인 면에서 이런 것이 이제 적절했을 때는 중간 정도 되는데, 무슨 일을 해가지고, 어, 잘못됐으면 자기를 탓한단 말이죠. 자기 비하하고 자기를 과소평가를 해가지고 책임 비난을 자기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것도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소심이들이 이제, 어, 이런 경향이 있는데, 그 자아 자부심이 낮은 사람도 항상 이렇게, 에, 태도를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이게 참 재미있지 않습니까? 그와 반면에 아, 우리가 욕심이 많다든가 기득권의 권력이 많다든가 그러면은 이제 이게 너무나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해서 자기가 책임과 비난을 상대편이나 사회 탓으로 자꾸 돌립니다. 그러니까 변명이 되겠죠. 자기는 아무 관계가 없다, 책임이 없다. 상대방이 책임이 있고 상대방의 이제 이 탓이 있다는 거, 이게 아주 나쁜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사회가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은 이것은 아주 사회에 저해되는 의식 수준을 자꾸 끌어내리는, 그 방해가 되는, 저항하는 이런 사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의식구조나 의식 수준을 높이자고 운동을 해도 잘 안 되는 이유가, 이런, 이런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맨날 피해만 주잖아, 사회에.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수준이 올라가겠습니까? 한통 속인데. 아무리 국제사회에서 의식은 그렇게 빨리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노력을 축적돼서 성공한 나라가 구미 선진국이고 일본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사회나 중국, 한국, 서양 사회를 잘 피부로, 몸으로 체험한 나로서는 이런 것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이런 사고를 방식을 계속한다면 우리나라에서도 왕따가 생기기 마련이죠. 그런 의미에서 어, 앞으로 어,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강의까지 에, 또, 또 다시 준비를 해서 강의를 어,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어, 끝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